이것은 보시다시피 블루베리입니다. 작년에 심어서 지금 이게 이 년생, 최소한 이 년생이겠죠? 이 블루베리는 아주 잘 자라요. 이렇게 이파리가 피려고 이렇게 끝 마디마디마다 아주 그냥 통통하게 그냥 이파리가 자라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이놈이 이게 루꼴라라고 내가 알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씨알 하나가 어떻게 들어가 가지고 그 씨알 하나가 저렇게 커가지고 그 추운 겨울을 아무것도 안 해줬는데 이렇게 올라갔는지 모르겠어요. 볼 때마다 내가 본의 아니게 같이 심은 거거든요. 이거 저거 심은 게 아니에요. 저건 지가 나온 거예요. 루꼴라는 루꼴라 씨를 뿌리는데 어디 흙에 들어가 가지고 여기 흙 채워줄 때 따라온 거란 말이죠. 일단 루꼴라는 겨울에 성장이 좀 멈추긴 하지만 아주 늦가을부터 이른 봄에도 이렇게 잘 자란다. 씨앗이 하나입니다, 하나. 그래서 올해는 루꼴라를 좀 에, 많이 심고, 그리고 가을이 되면 루꼴라를 또 심는 거죠. 그래서 어, 좀 많이 심어야 되겠죠, 계획적으로. 그렇게 해서 루꼴라를 한 판을 심어 놓고 다음에 봄이 될 때까지 관리를 좀 하는 걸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루꼴라가 뭐 봄, 가을에만 자라는 작물이 아니다. 다년생이에요, 무려. 이제 꽃대가 올라올라 그러는데, 와, 정말 이거 다 해다가 잎이 또 연해요. 이렇게 큰데도. 이거 해다가 오늘 야채 샐러리라도 어떻게 좀 해먹는 걸로. 그래서 오늘은, 올해는 이 블루베리가 꽤 클 것 같습니다. 기대가 커요.